오늘은 흙먼지 공방전 보스 다이시그라프 설명이고요. 원래 영상 만들 생각은 없었던 점 때문에 많이 늦은 영상입니다. 공방전 보스는 중섭 때 세 번, 네 번 진행하고 다음 보스로 넘어간다고 해서 다음에는 다이시그라프가 아닐 수 있긴 하지만 일단 이런 식이구나 숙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패시브는 안정치 깎기 기믹입니다. 안정치 일 점당 받는 피해 이 퍼센트 감소기 때문에 얼마나 빨리 깎느냐가 포인트고요. 서폿이 먼저 때리고 센 딜러일수록 후반에 때리도록 해야 합니다. 숙성이라는 방어 버프를 삼 스택 얻습니다. 혼자 흰색 버프라서 눈에 잘 보이니 이걸로 구분하시고요. 공격을 맞을수록 스택이 줄어드는데 스택이 전부 깎이기 전에 정화해주면 피해 증가 십오 퍼센트를 얻습니다. 이 버프는 중첩되니까 후반이 될수록 데미지가 증가하고요. 정화 기믹 수행은 토로로, 경구, 대연, 패스무기가 있습니다. 이때 베프리가 빠졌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베프리 결정기의 연약화를 무한 지속하려면 결정기 평타만 반복해야 해서 이 스킬 정화를 사용할 타이밍이었고요. 평타를 써 크세니아, 수오미의 지원사격 버프를 뺏어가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일 스킬을 사용하시면 지원사격을 못 받습니다. 이 턴, 오 턴에 lock on을 거는 패턴이 있습니다. 맞은 인형의 체력이 높을수록 보스에 받는 피해가 증가하고요. 저는 마키아토 결정기 보호막으로 받아치는 편입니다. 그래서 사이클은 일, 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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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로 돌리고요. 맞은 캐릭마다 보스 안정치가 이 점씩 깎이니까 맞아서 체력 유지가 어려운 저스펙 유저, 십자 지옥대에 이미 안정치가 영이라 십자 지옥을 맞을 필요가 없는 경우가 아니라면 맞으시고요. 파파샤를 기용해서 로봇까지 여섯 인형이 맞으면 보스 방어력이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마키아토는 체력 피해를 받으면 공격력 십 퍼센트 버프가 꺼져서 일 턴 때 마키아토를 숨기는 편인데 파파샤 기용할 때는 그냥 다 맞아줍니다. 풀돌 조력 인형이 있다면 해당 인형을 최대한 활용하는 편이 좋습니다. 오히려 딜러 애매하게 키워서 쓸 바에 버퍼, debuffer 넣으시고요. 단가 캐릭으로는 경구, 네메시스, 리타라가 있습니다. 연약화 캐릭으로는 나강, 리타라, 베프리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동제 탱킹은 마키아토 결정기로 고정해주시고요. 이 턴, 오 턴이 아닌 나머지 탱킹은 대연, 사브리나, 크세니아, 치타와 같이 단단하거나 맞았을 때 이득이 있는 인형으로 맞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지력 캐릭터 하나씩 넣어주겠습니다. 수오미 파티에 본인 마키아토 붙이고, 저는 마키아토가 무조건 파티에 하나씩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마키아토 대여 두 번, 여기에는 경구 고돌파 대여하겠습니다. 여기에 경구 고돌파가 들어갔기 때문에 차크리를 넣어주시고, 어, 파티 완성을 위해서 드셰브니가 있다면 드셰브를 넣어주시고, 만약에 경구가 삼 돌파라서 연약화가 없으면 베프리, 어, 있으면은 나머지 서브딜러 등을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치타가 없는 쪽에 파파샤를 구성해주고 나머지는 정화 인형 쪼개주겠습니다. 저는 대현이랑 토로로를 쪼개줄 거고요. 이 상태에서 반각, 반각에 있는 인형들을 나눠주시고 이 상태에서 남는 자리 다시 어, 베플이나 토로로기 때문에 사브리나 아니면 리타라, 나강, 그로자 같은 서브딜러, debuffer들 나머지 구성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후에는 제가 생방송 중에 파티 구성하는 근거, 실제로 치는 영상 두 가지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슈팅스타, 차크리도 재행동이라서 슈팅스타 받고요. 토로로는 애초에 자기 전무죠. 자, 슈팅스타 하나로 세 파티가 굴러가요. 자, 수음이 있죠? 무언의 사명 있잖아요. 얘 무기. 이거 에스엠지죠? 치타 에스엠지예요. 그럼 얘 마키가 피증 십 퍼센트를 받죠? 근데 이거는 미친 짓이긴 한데 저는 패스에서 아르카나를 받거든요. <laughs> 아르, 아르카나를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가끔씩 보시면은 마키아토를 대여를 하시고 마키아토 무기를 드셰분이한테 끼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마키아토 대여할 때 대부분 마키는 두 번 대여하니까 소름 끼치는 살기 많이 낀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름 끼치는 살기를 끼면은 드셰분이 효과를 백 퍼센트를 못 받아요. 그래서 저는 마키아토랑, 그러니까 마키아토랑 드셰분이 같이 쓰려면 마키아토가 살기를 안 끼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제 마키를 쓰다 보니까 드셰분이 줄 무기가 없어서 아르카나를 쓰는 미친 짓을 하고요. 근데 드셰분이가 아르카나에다가 위성타, 위성타경을 그 위타란 말이에요. 근데 아르카나의 위타는 네메시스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제 경우를 쓰잖아요. 그 대현이 실탄, 실탄 증폭 쓰죠. 근데 지금 경구가 그 아직까지 확장키를 안 받아가지고 결정기가 물리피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도 실탄 증폭 받아요. 그러면은 돌려 막은 게 도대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참고로 그리고 얘네 셋 다 에스엠지잖아요. 파파샤가 다 그 물리피해라서 얘는 실탄 쓰잖아요. 디-, 그리고 딜러라서 캐줄만 하죠. 서-, 그래도 서브딜러로서 역할은 제대로 하기 때문에 실탄 증폭을 캐주고, 그리고 수음이 지원사격 시-, 그 물리피해죠. 그래서 얘 실탄 써요. 치타도 그 지원사격 물리피해죠. 그래서 실탄 써요.
오우라스.
아, 그리고 선생님이 나오셔야 되는 게 이거 네메시스 벽에 달라붙어 있으면 데미지 이십 퍼센트 추가해요.
진리와 정음을 바치리.
음, 데미지 정말 약하다. 음, 전화.
어, 뭐 보는 거야? 여기 여기!
흑! 연주를 시작합니다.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아, 그리고 마키아토 보시면은 여 키 중에서 전투 시작 시 공격력 십 퍼센트 처, 그러니까 체력이 달 때까지 이거, 이건데, 그래서 어차피 이건 제일 근처에 때리는 거랑 십자 포격이잖아요. 저 이거 안 맞습니다.
내가 끝내겠어!
아, 자, 아, 근데 왜 한 새벽 두 시간 되면은 렉이 걸리지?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한 놈도 안 놓쳐!
그리고 이거 버프 갱신하는 시간이 이거 스킬을 쓴 직후나 아니면 행동 종료 눌렀을 때라 가지고 만약에 뭐 버프를 길게 쓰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에요.
이제 얘들 행동 끝나고 나서 이렇게 마키아토 결정이 쓴다던가 아니면 대현도 어차피 끝나고 나서 패시브로 매보를 하잖아요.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그래서 행동 다 끝나고 나서 치타 결정기 켜주시면은 버프가 오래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어차피 얘들 딜 안 나오잖아요. 이거 최대한 안정도 까주세요. 그냥.
빈틈!
여기에요.
이거 사라지기 전에만 하면 돼요. 사라지기 전에만 정화해 주시면 제일 앞에 버프 생겼죠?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이렇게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다 행동했죠?
정신.
이 뒤에 버프 딱 이렇게 되면은 대현은 이 버프를 받은 후에 이제 매복을 때리는 거예요.
새로운 발명품을 시험해봐야겠어.
너 영역 관통 걸렸니?
이거 봐, 이거 봐.
참 오늘 버프이 없다.
이거 봐, 이거 봐.
그다음 계산기 삼천구백 원이라고 생각하고, 음, 한, 그, 아, 근데 이게 삼, 이 파티 삼천이백 점 못 찍는데? <laughs> 이 파티 못, 못 찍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건 못해.
이거 봐, 이거 봐.
수고.
아, 이때는 대현이 탱킹 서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핵 사라지기 전에만 누군가가 정화하면 돼요.
눕히면 악.
그래서 만약 솔직히 대부분 딜러들이 이거 정화를 가지고 있잖아요.
귀를 기울여봐요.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딜러들이 정화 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끝내겠어.
최대한 서포터들이 때리고 그래도 사라지지 않는 선에서 딜러들이 때려가지고 최대한 안정, 안정치 이제 이득을 보시면 좋긴 해요.
여기, 여기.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아, 삼천이백? 한 삼천이백은 찍어야지 점수가 매우 매우 맛있을 것 같은데. 앞에 점수가 생각이 안 나. <laughs> 삼천팔백? 팔백이었나? 삼천팔백? 삼천구백이었나? 자, 이번에 지금 마켓도 눌러보시면 또 쉴드 꺼지거든요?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근데 이번에 십자포 거기 있잖아요.
진정해주세요.
잊지 마세요.
폰투스의 영혼 매듭.
이야?
여기에요.
눕히면 악기. 여기에요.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마키아토 이때 사라지는데 이거 맞으면은 공격력 십 퍼센트 날아가는 거예요.
내가 끝내겠어. 여기 여기. 에이! 이쪽을 봐야지.
그리고 만약에 이게 치타가 아니라 막 크테니아 이런 거라서 평타에 이거 지원 터지면서 공버프 묻는 거 있잖아요. 이거 피해를 일에 줄 때마다 리볼딩 점수 얻는 거라서 그럴 때는 이거 써도 돼요. 릴스 써가지고 해도 되고요. 평타 써도 되고요.
빈틈!
뭐 수음이나 크세니아 써가지고 지원 사격에 버프가 있는데 그걸 뺏어먹기 싫다 하면은 대충 그런 식으로 가능하기는 합니다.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아, 베프리가
쇼!
동세.
그러니까 베프리랑 네메시스가 먼저 버프를 넣고 이거 치면은 정화가 안 되는 거니까 대현이
진정해주세요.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천군 만마의 기.
아, 이번에 동지잖아. 동지일 때는 잠깐 빠져주시고,
뭐 보는 거야? 여기 여기!
근데 이때는 어쩔 수 없이 마키아토 버프가 꺼져요.
내가 끝내겠어!
근데 얘까지 관통 뽑을 때까지 리트하는 거는 십에바, 십에바예요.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laughs> 얘는 그냥 쉽시다. 지금 선생님, 선생님이 벌써 두 시예요. 제 생각에 한번 해보죠 같은 이제 기세, 기세로 할 그게 아닌 것 같, 아닌 것 같은데?
어, 뭐 보는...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한 놈도 안 놓쳐!
정신을 집중해서.
이야?
동세.
아니다, 이거 어차피 턴 끝이라서 네메시스 치기 전에 버프 받는 게 더 낫지 않나?
어? 새로운 발명품을 시험해봐야겠어!
그지? 이러, 이렇게 가지고 안전공세 뜨면 개이득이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어? 치타도 안전공세 떴네? 이러면 평타 치면은 안전공세 받은 두 명한테 지원 사격 받아서
산산조각나! 에이! 빈틈!
연주를 시작합니다.
더 까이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동화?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그냥 삼천 점만 나와라. 건강해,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laughs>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It's showtime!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틈새.
아, 그래도 네메시스가 데미지는 더 잘 넣긴 한다. 근데 이거 과연 그래도 방무 오십이 더 세겠지?
어, 뭐 보는 거야?
여기에요.
근데 얘들 생각하면 랜덤 오퍼 뭐 받았냐? 위상 강화요? 예? 대현은 위상 피해가 아닌데요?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진정해주세요. 천군 만마의 기... 흑! 여기에요.
어? 여기, 여기! 에이! 내가 끝내겠어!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아, 점수 좀 모자라네. 그냥 이대로, 이대로 끝냅시다.
국가와의 영구한 고별.
저거 더 한다고 파티 길이 그러면은
강림하소서. 끝없는 별빛. 그림자의 안녕.
사백 점 더 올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